반갑습니다. 이뮨온시아 홀더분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100%입니다. 자, 이뮨온시아 지금 정말로 이 5,000원도 안 되는 가격대에서 정말로 이게 16,110원대까지, 자, 근 한 달 사이 몇 프로죠? 자, 무려 300% 이상의 엄청난 펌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좀 이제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홀더분들이 여기서 내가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머리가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저는 여기 지금 이제 횡보를 끝내고 단기간적으로 파동이 났던 이 거래봉을 여러분께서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가 기준이 된다고 봐요. 특히 12월달 기준으로요. 특히 여기 지금 이제 중간, 자, 이 기준봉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격대로만 보지만 얼마예요? 자, 13,000원입니다. 자, 이 13,000원대를 지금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탈을 하려고 그랬을 때마다 뭐가 들었어요? 자, 거래량이 들어왔단 말입니다. 그 말은 여전히 지금 제가 생각을 하고 있기에, 자, 여기 이 거래봉이 시작됐던 12,000원에서부터 여기 이 15,000원 구간까지도 여전히 지금 들어와 있는 이 세력들이 지금 주가를 부양할 생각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더불어서 뭐 7월달, 지금 9월달 말, 11월달, 12월달 여기 들어있는 거래량들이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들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현재 구간에서 지금 우리가 대응만 잘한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뭐예요? 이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다시 한번 진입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단지 이 바닥에 잡았건 이 횡보하는 구간에 잡았건 이제 지금 이 고점에 잡았건 구간별로 뭘 다르게 해야 될까요? 대응을 다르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응만 다르게 할 뿐만 아니라 이제 12월 달뿐만 아니라 내년 상반기까지 이제 이뮨온시아가 갖고 있는 모멘텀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지 시장이 흔들더라도 이렇게 시장이 변동성이 큰다 하더라도 우리가 엉덩이 무겁게 해서 이 이뮨온시아를 쭉 끌고 갈 수가 있겠죠. 물론 그 와중에 횡보도 하고 지금 12월 달 중순처럼 급락도 나오고 정말 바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현재 구간에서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어떻게 돼요? 지금 나와 있는 호재와 그리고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 수 있는 임상 과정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뭐가 들어온다? 기대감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11월달, 12월달 그랬던 것처럼 얘가 300%에서 많게는 다시 한번 400%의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우리가 좀 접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도 혹시라도 지금 내가 이뮨온시아를 들고 있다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집중하셔가지고 내가 어떻게 대응을 했을 때 지금 수익 끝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지 한번 구독자분들께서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부터 중요한 소식들 제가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뮨온시아는 미국에서 항체 신약 댄버스토투그 연구를 먼저 발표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것이 뭐예요? 바로 기대감이지 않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지금 이 기대감이 다시 한번 들어온다 생각을 하고 있고, 미국 올랜도에서 열리는 미국 혈액학회 학술대회에서 PD-L1 항체 신약 댄버스토투그 결과를 먼저 포스터로 발표한다고 밝혔고, 지금 아시겠지만 자, 지금 4.1개월에 불과할 정도로 예후가 매우 불량했었는데요. 지금 이 림프종 자체가 치료 선택지가 굉장히 좁았습니다. 그러면 치료 선택지가 좁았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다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지금 얘가 림프종에 관련해서 긍정적인 결과를 발표했을 때 이뮨온시아를 견제할 수 있는 것들이 없게 되겠죠. 그랬을 때 차트가 다시 한번 어떻게 된다? 쭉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러한 근거가 지금 언제입니까? 이제 12월 달 말에서 내년 상반기 안쪽으로 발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은 매도할 이유가 없다. 단지 차트만 보자면 얘가 자, 지금 긴 호흡으로 볼 거예요. 여기 지금 11월 달부터 쭉 연결했을 때 저는 여기서 다시 한번 여기 기준가를 기점으로 얼마까지? 자, 이 13,000원까지는 우리가 열어두고 매매를 하면 오히려 흔들리지 않는다 생각해요. 이 13,000원에서 또 부딪히다가 여기 이 기준점이 되는 순간 이 거래량들이 팡, 팡, 팡 붙으면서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제가 이뮨온시아 관련돼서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언제죠? 12월 9일 날에 지금 이뮨온시아 대응 신호 한번 같이 공략을 해드렸었는데 11,000원에서 12,000원에 매매하자. 자, 그래서 저희는 15,000원에 1차적으로 매매하도록 원했어요. 16,000원까지 먹는 거 너무나도 중요하죠. 하지만 우리가 지금 얼마예요? 11,000원에서 12,000원부터 지금 여기 현재 구간이거든요. 이 현재 구간부터 30% 가까이 먹었다면 1차적으로 수익 매도하고 내가 나머지 비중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눌러줄 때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2차 상승 파동이 나올 때까지 지금 이 추세에 닿을 때마다 내가 매집을 해본다면 어떻게 된다? 물량도 많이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평단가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이 거래량들이 빠져나가기 전까지는 저는 이 추세 부딪힐 때마다 이 저점이 올 때마다 눌림목 구간에 올 때마다 매매를 해본다면 우리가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쾅쾅 눌러주시고 이뮨온시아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신호 같이 한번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있는 번호를 꼭 저장을 해주세요. 010-7756-0779. 지금처럼 이뮨온시아 할 때 딱 한 글자입니다. 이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아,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뮨온시아 보고 신호 주셨구나. 저도 그러면 같이 신호 공략을 해드릴 때 지금 뭐 해드릴 거냐. 이뮨온시아가 이렇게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추세가 바뀔 때 신호 드렸죠. 똑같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신호가 나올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신호 드려서 단기간적으로 반등이 가능하실 수 있게 제가 여기 눌림목 잡아드렸던 것처럼 현재 구간 이 눌림목도 같이 한번 공략해드릴 거니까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뮨온시아 끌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이 한 글자만 문자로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이어서 한번 보시죠. 지금 독보적인 면역 항암제와 글로벌 도약을 제가 다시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뮨온시아가 글로벌 면역 항암제 시장에서 본격적인 도약을 시작하는데 이제 원년이 될 것이다. 제가 앞으로 말씀을 드렸다시피 26년도가 더욱더 우리에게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다. 설명을 한번 드려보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뮨온시아의 도약점을 먼저 한번 봤을 때는요. 글로벌 기술 이전이 본격화될 것이고 압도적인 임상 데이터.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이제 림프종 관련돼서 이 치료제라고 한다면 부작용이 심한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것과 관련돼서 이제 이 면역항암제 IMC 002 지금 세포 림프종 임상 이상에서 객관적인 반응률이 무려 79%예요. 기존보다 약 1.8배 가까이 높은 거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서 저는 기술 이전 가능성이 정말 높아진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사 대비 월등한 생존율이에요. 특히 85% 1년 동안, 그리고 2년 동안은 무려 생존율 75%까지 달성했기 때문에 기존의 치료제보다 훨씬 더 뛰어나죠. 그런데 그것에 대비해서 지금 임상이 2상까지 끝났습니다. 그러면 임상이 3상이 끝났을 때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FDA라든지 다시 한번 뭐가 나올 수 있다? 기술 이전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앞으로 이뮨온시아가 갖고 있는 이 도약이 저는 언제부터 내년 상반기부터 정말 강력하게 나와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힘든 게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뭐 할 필요가 없다. 우리 구독자분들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시장에 조금 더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뭐 이런 대표 회사 설립 배경보다는 저는 여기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신다면 차세대 면역항암제 경쟁, 이중 특이항체 시장 급 성장을 보여주면서요. 단일 표적 항체의 한계를 먼저 뭐하고 있어요? 극복을 먼저 해주고 있고, 자, 이뮨온시아의 차별화된 전략을 먼저 한번 보셨을 때는요. 다들 아시겠지만 글로벌 제약사들이 조단위의 거액을 투자하는 이중항체 시장에서 이뮨온시아는 독자적인 기술 플랫폼과 검증된 이상, 당연하죠. 임상에서 이미 2상까지 통과가 됐다는 건요. 글로벌 빅파마들이 돈만 싸들고 가서 내가 새롭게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보다 이것들이 훨씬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뭐가 있다? 가치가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살짝 옆으로 넘겨볼게요. 그러면 이제 지금 아시겠지만 이뮨온시아가 갖고 있는 IMC-001의 임상 현황과 전략적 적응증 먼저 확장을 먼저 보신다면요. 객관적 반응률은 먼저 79%예요. 그리고 완전 반응률은 58%, 2년간 생존율은 75%까지 올라오면서요. 한국 500명, 중국 9,000명이 매년 진단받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어느 정도 저는 이미 규모가 확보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이 고형암까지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세포림프종과 이 고형암을 생각을 했을 때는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지금 누구예요? 자, 지금 이뮨온시아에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더욱더 중요하게 여러분께서 이뮨온시아 지켜볼 때 이왕이면 눌림목 바닥에서 매매해서 여러분께서도 수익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 바닥 제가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요, 시장이 조금 더 다시 한번 강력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정말 많은 기회들이 우리를 찾아오게 되실 건데요. 이럴 때 정말 중요한 게 시장을 이끌어가는 이런 주도주를 바닥에서 매매해서 끝까지 끌고 올라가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맥점을 돌파하거나 개별적인 호재가 있어서 하루 20%에서 많게는 30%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남들보다 빠르게 한 발 선점할 수 있다면 시장이 이렇게 변동성이 크더라도 우리는 좀 시장 타지 않고 수익을 꾸준하게 많게 뭐 200%, 300% 보자는 게 아닙니다. 하루에 20%에서 30%씩 꾸준하게 내가 복리로 수익을 가져갈 수만 있다면요, 망가져 있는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복구할 수도 있고, 지금 여러분께서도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딱 2주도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께서 26년은 정말 시장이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연초에 9월달처럼 이렇게 상승 파동이 강력하게 나온다면 시장은 수많은 기회를 줄 때 우리가 빚을 내서 매매하지 않고도 그동안 복리로 수익 본 것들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시장의 다음 주도주를 잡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하루 20%에서 30%씩 꾸준하게 내가 수익 보실 수 있다면 큰 돈 들어오지 않더라도 내가 100만 원만 여러분께서 매매한다 하더라도 30%씩 수익 보시면요, 10만 원은 여러분께서 가족분들, 지인분들 뭐 이제 연말이니까 맛있는 거 한번 드시고 나머지 20만 원씩 재투자했을 때 다음 날은 뭐 120만 원, 그 다음 날은 뭐 140만 원, 그 다음 날은 뭐 180만 원 이렇게 꾸준하게 복리로 불어가실 수 있는 그 방법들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요. 저희 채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쾅쾅 한 번씩 먼저 부탁드려 보면서, 그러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실시간적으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는 공부방인데 19일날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시면 2시 32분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지금 같이 한번 공유해드렸던 종목 현대무벡스라는 종목 공유해드리면서요. 이 종목은 현대계열사 로봇 수혜 및 무인 이송 그리고 자율주행 로봇 수혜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려서, 이 종목은 그러면 다들 아시겠지만 어떠한 종목이에요? 지금 최근에 정말 이슈가 되고 있는 physical AI 로봇 관련된 종목이고 플러스 현대라는 대기업과 엮여 있는데 이렇게 개별적인 호재까지 엮여있네요. 그러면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차트가 다시 한번 쭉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겠죠. 단지 이 거래량이 들어있는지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맥점을 돌파하고 있는지 먼저 차트 보고 한번 확인을 해보신다면, 자, 현재 이 현대무벡스만 보시더라도 이렇게 지금 맥점을 돌파하면서 오늘 하루 어떻게 됐었죠? 지금 이 오늘 하루 차트만 먼저 한번 보시게 된다면요. 자, 24.7% 정도의 엄청난 급등이 나왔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19일날 종가에 매매를 해가지고 바로 다음날 오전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자, 24%의 엄청난 수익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내가 100만 원만 매매를 했다 생각을 해본다면 이 종목 하나로도 구독자분들께서 24%에서 많게 잘 잡으신 분들은 지금 금요일 종가 매매 잘 하셔가지고 30만 원까지도 당일날 바로 수익을 가져가게 되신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을 한번 먼저 보게 된다면요. 최근 시장을 엄청나게 이슈를 만들고 있던 재영소리텍 같이 한번 공유를 해드려 보면서 삼성전자의 OIS 독점 공급 및 실적 수혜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은 어떤 종목이죠?
지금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연말 그리고 또 연초에 새롭게 이 갤럭시라는 핸드폰을 공개했을 때 매출 플러스 다시 한번 그 기대감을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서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이렇게 쭉 나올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이란 건 알고 계실 건데 이렇게 개별적인 호재가 연초 또는 이렇게 매출과 그리고 이 기술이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차트 같이 한번 먼저 보시게 된다면, 자, 현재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고점에서 계속해서 힘겨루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주목을 했었던 25일이었죠. 자, 이 가격대만 보자면 얼마죠? 2,500원. 여기를 크게 이탈하지 않아요. 자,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고 나서 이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 파동을 보여주면서 오늘 단 하루만 하더라도 무려 15%의 상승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현대무벡스는 뭐 25% 정도 수익 가져가시고 재영솔루텍 15%까지 하신다면 내가 100만원 갖다 매매하셨다면 여러분께서도 40만원의 수익이 나오네요. 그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분명 여러분께서도 수익 실현해야 되기 때문에 가족분들과 맛있는 거 사 드시고 나머지 30만원을 재투자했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내일은 130만원에 똑같이 30%에서 40% 수익 보셨을 때는 어떻게 돼요? 똑같이 이번에는 160만원에서 많게는 170만원의 수익을 그대로 가지고 가시는 거잖아요. 이렇게 복리의 무서움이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시장 불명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올 겁니다. 그 와중에도 불명 누르고 횡보도 할 겁니다. 그럴 때 시장 타지 않고 내가 단타 종목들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종가에 매매를 해가지고 다음날 또는 그 다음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 가지 종목 리스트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이 공부방 입장하시는 거 정말 간단하신데요. 지금처럼 구독자분들께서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010-7756-0779, 자, 숫자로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지금 뭐 아시겠지만 현대무벡스라든지 그리고 이 재영솔루텍 지금 그리고 HVM도 지금 최근에 20% 수익 났죠. 이렇게 엄청난 수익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시장 주도주 확보해 가실 수 있게 저 영수가 지금 구독자분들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상승 파동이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종약 같이 하셔가지고 수익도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자, 그러면 이제부터 바닥을 볼 건데요. 얘가 이 기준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얘가 12월 11일 날에 거래량만 보시죠. 어마어마하게 폭발적으로 났고 시가가 얼마였습니까? 11,750원. 그러면 얘가 여기를 크게 이탈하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 이 11,750원에서 어디까지가? 12,000원까지. 조금 더 보수적으로 생각한다면 그냥 11,700원에서 우리가 이 12,000원까지 줬을 때 매매를 해본다면 이뮨온시아 조금 더 바닥에 매매해서 다시 한번 쭉 끌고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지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뮨온시아가 계속해서 터치, 터치, 그리고 거래량과 함께 돌파. 그러면 얘가 지금 아시겠지만 여기 이미 11,000원까지도 열어두긴 했지만 이 근처에서 올 때마다 지금 뭐가 들어요? 흔들리지 않고 지금 오히려 횡보하면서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물론 여기 지금 14,000원에서 15,000원까지 거래량이 가장 많이 서있기 때문에요. 내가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진입을 해서 뭐가 들어야 된다? 여기 이 거래량이 들어와줘야 우리가 뭘 할 수 있다? 다시 한번 끌고 가면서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적으로 거래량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계속해서 이뮨온시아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너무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도록 제가 이뮨온시아 영상 대응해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과 함께 함께 끌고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